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잠실로 날아왔습니다. 롯데월드에서 바라보이는 저기 잔디밭 같은 곳이 현장입니다. 이번에는 반대편 파크리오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. 파크리오는 헬리오시티 이전 국내 최대 규모 아파트 단지였는데요. 바로 그 옆에 잠실 진주아파트가 재건축에 들어갑니다. 이곳은 송파구 교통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. 지하철 2호선, 8호선, 9호선 4개 역이 인접하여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안 보이는 역은 우측에 2호선 잠실나루역이 더 있습니다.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부르지만 사실상 쿼트로역세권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잠실 진주 재건축은 삼성물산과 현대산업개발의 시공사이니 이름은 아마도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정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조감도고요. 몽촌토성역에서 잠실나루역 방향으로 가로지르는 중앙통로가 놓입니다. 건너편은 방이동 쪽입니다. 부동산 드론 구독하시고 부동산 현장에 대한 입체적인 감각을 키우시기 바랍니다. 여기 2호선 철로 오른편에 바로 잠실나루역이 있고요. 올림픽공원 저 뒤편에는 둔촌주공 재건축과 올림픽 선수 기자촌 아파트가 있습니다. 이건 미성크로바 아파트 재건축 조감도인데요. 송파구청에서 띄워본 화면입니다. 롯데가 시공사이니까 잠실르엘 정도로 이름을 지을 것 같습니다. 저 뒤에 파크리오의 존재감은 압도적이네요. 장미 2차와 파크리오 사이로 잠실나루역이 빼꼼히 보이고 있습니다. 원래 조감도는 이렇게 화려한데 서울시에서 이 안을 불허했다고 합니다. 여기는 담장 너머 진주아파트 재건축 현장이고요.
자, 이곳 분양과 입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